안녕하세요, 옷도둑임꺽정입니다. 오늘은요, 사회초년생한테 추천하는 100만원 이하 시계입니다. 100만원 이하라고 그냥 아무 시계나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 평생 써도 손색 없는 그런 시계들만 추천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사회초년생이시니까 100만원 이하의 시계를 사서 끼다가 나중에 이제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겨서 뭐 롤렉스나 오메가 같은 걸 껴도 서브 시계로 차도 손색이 없는 그런 시계들을 추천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시계 추천을 보러 가시죠. 네, 첫 번째는 티쏘의 PRX입니다. 이게 티쏘의 78년의 플래그십 디자인을 복각했다고 하네요. 그 이 옆에 이렇게 된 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동그라미가 아니고 각이 졌다고 해야 되나? 약간 유려한 각이 졌죠. 사실 이 100만원 이하 시계에서 근본이 있는 어떤 헤리티지가 있는 시계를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1853년부터 시계를 만들었던 이 티쏘라는 회사에서 자기 회사에 헤리티지가 있는 그런 아이템을 복각을 해서 합리적인 가격에 출시를 한다는 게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정말 고마운 거죠. 시계 매니아들은 이런 깎인 것도 마감을 다 보는데 되게 멋있죠. 이 가격대에 이런 디자인과 마감은 티쏘니까 가능한 겁니다. 이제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오토매틱이고 왼쪽에 있는 게 쿼츠 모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땡땡땡땡 이렇게 돼 있는 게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서 뭐 취향 차이겠지만 제 개인 취향은 좀 이런 반딱반딱한 이런 면을 좀 좋아해서 저는 이 티쏘 PRX 모델은 쿼츠 모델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격 차이도 아마 한 50만원 정도 날걸요? 이게 지금 45만원이고 이게 85만원이면 40만원 차이 나네? 그래서 일단 이걸 한번 봐보겠습니다. 멋있죠? 이렇게 찼을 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뭔가 그 오데마 피게 느낌도 살짝 나고 멋있어요. 근데 이게 오데마 피게를 따라한 게 아니고 티쏘만의 헤리티지가 있는 디자인이라는 점. 이 줄도 되게 멋있고 사고 싶다. 그냥 100m 방수, 생활 방수 정도죠. 이 100m가 진짜 100m를 들어갈 수 있다는 게 아니고 그 수압으로 어떻게 측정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튼 이 정도면 그냥 뭐 침수 걱정은 없이 차고 다닐 수 있다. 사파이어 크리스탈, 이거는 기스가 엔간하면 안 가요. 45만원에 이 디자인과 헤리티지에 사파이어 크리스탈에 이제 한눈에 보기 쉽게 제가 딴 걸 찾아왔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죠. 이제 이게 40mm인데 40mm면 그냥 적당한 크기라고 생각해요. 그냥 보통 남자들이 40mm 정도는 무난하게 어울리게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바깥 부분을 베젤이라 하는데 이 베젤이 조금 큰 거지 이 또 알맹이가 40mm는 아니어서 그렇게 큰 느낌은 안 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저는 이 티쏘의 PRX는 쿼츠 모델을 추천드리고 이제 다음 시계를 보러 가시죠. 네, 두 번째로는 세이코입니다. 이건 이제 그냥 세이코의 다이버 시계 중에서 유명한 게 세이코 터틀이라고 있는데 이건 미니 터틀이에요. 조금 작습니다. 이건 타임 3호라네요. 제가 일부러 조금 싼 가격대로 찾아온 거예요. 타임 3호. 여기서 사면 세이코 코리아에서 정상 서비스도 된다 하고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근데 미니 터틀이라 해도 그렇게까지 작지도 않습니다. 보시면 42mm예요.
42mm면 나름 큰데? 이거는 손목이 얇으신 분한테는 조금 클 수도 있겠다. 이거는 조금 손목이 두껍거나 조금 덩치가 있으신 분한테 어울릴 것 같네요. 아, 일단 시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죠. 이게 왜 미니 터틀이냐면 이게 거북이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원래 터틀이라고 생긴 이런 모델이 있어요. 그거를 사이즈를 조금 줄여서 미니 터틀이라고 하는데 이 거북이 모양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200m 방수고 다이버 워치니까. 그래서 이것도 추천드리는 게 세이코에서 터틀이란 모델의 헤리티지도 있고, 그리고 귀엽잖아요. 일단 이렇게 거북이처럼 생겨가지고 이 느릿느릿 안전하게 우리 인생의 목표를 향해 다가가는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또 세이코가 야광이 이거 되게 좋기로 유명하거든요. 이 야광 도료 같은 걸 발라가지고 빛을 좀 머금었다가 불이 없을 때 빛이 나는 건데, 우스갯소리로 이 세이코 야광은 빛 냄새만 맡아도 야광이 난다 할 정도로 야광이 좋아요. 뭐 사실 크게 필요하진 않은데 그냥 재밌잖아요. 그리고 날짜가 보이고, 이건 오토매틱 모델입니다. 태엽으로 가는 기계식 시계고요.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은 아까 티쏘는 사파이어 글라스여갖고 기스가 안 가는 거였는데 이거는 Hardlex glass라 깨지진 않겠지만 기스는 좀 갈 수가 있다는 점. 그렇게 이제 두 번째로는 세이코의 미니 터틀, 이것도 괜찮습니다. 이거 추천드리고요. 다음 시계를 보러 가시죠. 다음으로는 해밀턴의 재즈마스터 오픈하트입니다. 이거는 이제 되게 유명하고 많이들 아시는 시계죠. 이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는 어디냐면 리치와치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76만 7천원이에요. 이게 원래 100만원이 넘는데 76만 7천원이면 거의 면세점 가격? 그 정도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여기도 가격만 보고 찾은 게 아니고 여기 평생 AS가 된다고 해갖고 이 사이트를 찾았는데요. 아무튼 이제 시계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 이것도 40mm예요. 그냥 이 보통 손목인 것 같은데 이 정도 사이즈죠. 이것도 역시 이 시계 뒷부분이랑 앞부분에 무브먼트가 보이잖아요. 오토매틱 모델입니다. 해밀턴은 원래는 미국 브랜드인데 지금은 스와치 그룹 소속이라, 스와치 그룹이 이 world warranty라 해가지고 어느 나라에서 사도 보증서만 있으면 유상이라 하더라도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서비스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해밀턴도 그냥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그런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디자인이 되게 특색 있고 예쁘잖아요. 이 안에 이 바쁘게 태엽들 움직이는 거 보면 재밌습니다. 좋죠? 재즈마스터. 뭔가 이름도 고품격스럽네요. 재즈마스터. 네, 그러면 다음으로 또 가보시죠. 네, 다음으로는 미도의 오션스타입니다. 이제 미도라는 브랜드는 조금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미도도 역시 스와치그룹 소속이고 되게 오래된 스위스의 시계 브랜드입니다. 요즘은 이선균 씨가 광고 모델로 활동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42.5mm, 나름 좀 큽니다. 42mm면. 이것도 역시 손목이 조금 두꺼우신 분들한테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는 제 취향이라 갖고 왔습니다. 제가 다이버 워치를 좀 좋아하거든요. 한번 태엽이 다 감기면 80시간을 가는 칼리버의 무브먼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역시 여기 다 야광이고, 미도의 다이버 워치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일단은 예쁩니다. 디자인이 예쁘고, 미도라는 브랜드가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시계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허영심 없이 고품질의 시계를 비교적 합리적이게 즐길 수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도에서 나온 다이버 워치를 추천드립니다. 이 가격에 미도라는 브랜드의 헤리티지와 이 디자인과 마감과 좋은 무브먼트 이런 것들을 합리적이게 즐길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서 이 미도의 다이버 워치를 추천드립니다. 원시계고요. 미도의 오션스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본사 AS 접수가 가능하니까 역시 스와치 그룹이 좋긴 좋죠. 그러면 다음 시계로 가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티스의 젠틀맨입니다. 이거는 제가 일부러 오토매틱 모델로 갖고 왔어요. 쿼츠로 가면 50만원인가? 그렇게 하는데 일부러 이거는 이제 오토매틱 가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반딱반딱한 면이기도 하고 한번 태엽이 끝까지 감기면 80시간을 가고 뒤에 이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실라시움이라는 걸 썼어요. 실라시움이 뭐냐? 이 기계식 시계 특성상 태엽으로 가기 때문에 자성이 있는 물건 있잖아요. 뭐 아니면 핸드폰이나 TV, 컴퓨터 같은 전자파를 쐬면 뭐 시계가 느려진다거나 빨라진다거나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해요, 이 무브먼트가. 근데 이 실라시움이라는 거는 그 자성을 막아주는 거죠, 자체적으로. 그러니까 이 기계식 시계의 단점인 정확도가 떨어지는 거를 이 실라시움이라는 기술로 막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그냥 티쏘의 오토매틱 모델에서 한 단계 상위 버전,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이제 티쏘의 젠틀맨을 추천드리는데 이 실라시움 기술까지 접목시킨 이 티쏘의 젠틀맨 오토매틱 모델이 싸게 구하면 96만 9천 이런 가격이 나옵니다. 여기 또 공식이에요. 여기 또 공식인데 97만원 괜찮은 가격입니다. 100만원 이하니까요. 이 티쏘 젠틀맨은 다이얼이 40mm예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크지도 않습니다. 이거는 보통 남자 손목이면 웬만하면 맞아요. 진짜 멋있잖아요. 이거는 20대부터 할아버지가 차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 그래서 이제 마지막 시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레드릭 콘스탄트의 문페이즈 시계입니다. 컴플리케이션이라고 하네요. 쿼츠예요, 이거는. 왜냐면 프레드릭 콘스탄트의 문페이즈 시계는 오토매틱으로 가면 100만원이 넘기 때문에 쿼츠로 갖고 왔습니다. 쿼츠도 쿼츠 나름의 매력이 있죠. 뭐 오토매틱에 비해서 정확도라던가, 또 오토매틱 시계는 3년에서 5년에 한 번씩 오버홀이라 해갖고 전체 분리를 해갖고 한번 기름으로 싹 닦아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3년에서 5년에 한 번씩 20만원가량을 주고 그렇게 정비를 해줘야 되는데 쿼츠는 그런 거 없죠. 그냥 배터리만 갈아서 계속 끼우면 되니까 오토매틱의 감성이 없는 대신에 쿼츠만의 어떤 합리적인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네, 이거는 왜 moon phase냐면 여기 달이 있잖아요. 보이시죠? 이게 한번 맞춰 놓으면 진짜 현실 세계의 달이랑 똑같이 가요. 보름달일 땐 보름달, 뭐 반달일 땐 반달, 뭐 그런 식으로 이 달이 굉장히 이 시계 보는 재미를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재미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역시 40mm로, 보통 다 40mm 쓰는 거 보면 보통 남자들한테 40mm면 대체로 잘 어울린다 해서 40mm겠죠. 그리고 역시 비싼 시계답게 사파이어 크리스탈이고요. 네, 이렇게 메탈 줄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달 모양 가죽줄을 해도 잘 어울리고 별이 쫙 보이네. 오늘은 여기까지 시계 추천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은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